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십자가와 자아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향한 자신의 애정을 표현함과 동시에 또한 자기 자신에 대한 태도를 무의식 중에 드러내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게 혼적이고 육적인 정도의 상태에서 움직이는 모양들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보다도 예수님의 몸을 더 중요시합니다. 당연히 혼적이고 육적인 저 상태일 때 나타나는 모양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주님을 설득시켜 주님 자신을 생각하고 염려하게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따라서 베드로의 인격은 완전히 드러납니다. 자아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독립적으로 활동합니다. 지금 이제 자아의 모습을 우리가 지금, 지금 나누고 있는데, 이 자아라는 것이 자꾸 여러분들은 이제 자아나 혼이나 이렇게 말을 표현을 하면은 자꾸 아 이게 육신이 아니고 사탄과는 조금 좀 떨어져 있는가 보다, 자꾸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절대로 이게 영적인 부분에서는, 영적인 부분은 벽도 없고 무슨 뭐 칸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영역이, 저, 저 영역도 없는 것이고 특별히 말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영이 아니면 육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아니면 사단이에요. 두 개 중에 하나인 것이지, 이건 뭐 저 조금 더 그 거리가 좀 더 떨어졌네, 이건 좀 덜한 것 같으네, 이런 뭐라고 그럴까 좀 여유로운 생각을 가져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깨어서 거룩과 진정을, 거룩과 뭐라 뭐, 뭐 경건과 거룩을 항상 생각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성령의 사람이 되고 영, 영의 사람으로 좁은 길을 계속 간다는 것은 여러분들 절대로 편하고 쉬운 길이 아니에요. 굉장히 어렵고 긴장하고 항상 자신을 돌아보고 항상 그 저 저 하나님을 저 손에 붙들고 성령님을 꼭 손에 붙들고 떨어지지 말고 살아야지 사는 아주 긴장된 삶을 살아들여야지 우리가 그 나름대로 유지하고 넘어지지 않고 갈 수 있지. 그렇지 않고 여유로운 마음 먹기 시작하면은 순식간에 순식간에 바로 사단으로 넘어간다는 걸 꼭 알으셔야 됩니다. 이건 언제 갈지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고향이 거기거든요. 어차피 우리가 육신을 목 입고 나왔기 때문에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늘 말씀드렸잖아요. 네? 세상 노래는 세 번, 네 번, 다섯 번만 들으면 거의 따라서 합니다.
가락도 쉽게 외워지고. 그런데 저, 저, 저 성경이나 찬송은 교회를 삼십 년 다녀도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사 절까지 또는 오 절까지 외우는 성경이, 찬송이 과연 몇 개나 됩니까? 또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면 성경 구절 절절절절 외우는 사람, 찬송가 줄줄줄줄 잘 외우는 사람, 나는 그럼 해당이 안 되겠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많이 좀 외운다고 해서 성경 찬송 다 외워요? 그렇지 않, 않지 않습니까? 성경 찬송을 다 외워도 소용이 없어요. 옛날 저, 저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모세 오경을 가지고 일생을 그 사람들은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모세 오경 저 창출 레민 신 해서 모세 오경을 다 외우는 사람이 수두룩하다 하다는 소리를 제가 들은 어느 방송에서 들은 적이 있습니다. 유대인이 그렇게 성경을 잘 안다니까요? 성경 잘하는 것 물론 모르는 것보다 좋지요. 그러나 성경 잘하는 것으로 선, 저, 저 성령의 사람이 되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것을 꼭 명심해야 됩니다. 모르는 것보다 잘하는 것이 훨씬 좋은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잘한다고 해서 영의 사람이 되느냐? 그 사람은 무조건 하나님한테서 하나님이 무조건 저, 저 하늘나라 저, 저, 저 하늘나라로 데려갈 사람이냐? 그거하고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성경 아는 것과 구원되는 것은 달라요. 성경을 많이 알므로 해서 그걸 도구로 해가지고 그 성경을 많이 아는 것을 도구로 해가지고 자꾸 성령님의 영으로 삶을 살아들이며 영으로 경건과 거룩을 유지하는 삶을 살아들이는 귀한 덕으로 삶을 살아들이는 본이 되고 덕이 되는 삶을 살아들이는 사람, 예? 소금과 빛, 빛의 역할을 충분히 해가며 사는 삶이 되는 도구로 성경을 많이 아는 사람이 되면 좋겠지만 성경을 많이 알면서 그런 삶은 하나도 안 살고 성경에 대해서는 박사같이 성경 퀴즈 내면 전교에서 전교인 대회하면 맨날 일 등하고 그런 사람들 정말로 조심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성경 많이 아는 것은 도구의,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아주 편하고 쉬울 수 있습니다. 성경 많이 아는 것 자랑할 것 하나도 없습니다. 많이 알아서 뭐 무슨 문제가 있는데요. 많이 아는 만큼 그만큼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살아야지 되는 거지. 많이 아는 건 머리 좋은 천재가 훨씬 더 외우려고 외우려고 덤벼들면 훨씬 더 빨리 외울 수 있어요. 그거하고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디 은사가 저, 저, 천국 가는데 무슨 문제가 있어요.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믿어가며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데 은사가 굉장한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도구로서의 도움으로서, 도움으로는, 도움으로는 될 수 있지만 그것이 본질에서는 절대 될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을 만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정말로 참 안타까운 일이 지금 말씀드린 것 같은 상황이 나오더라고요. 성경 많이 아는 것이 모든 것이 진리고 원칙인 것처럼 막 덤벼는데 참 안타깝더라고요. 그걸 뭐라 그래요? 아무 소리 할 말 없었지 뭐. 그래서 그럼 그렇게 알라라. 아, 그렇게 아시고 그러면 그렇게 살으시라. 그리고 큰 다툼 없이 말한 적이 있었는데, 성경을 많이 아는 것은 물론 중요하고 알, 저, 좋아요. 그러나 그것은 그것으로 도구를 삼아서 하나님한테로 온전히 가는 도구를 삼아야지, 그걸 많이 아는데 자랑하거나 남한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말이나 좀 하는데 써먹으려고 그런, 그런 정도로 쓰시는 경우에 성경을 많이 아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거는 죄송한 말인데 죄 짓는 도구로밖에는 쓰여지지 않는다고 봐도 틀리지 않습니다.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또 성경을 많이 아시는, 아시는 분들 다시 한번 돌이켜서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그 부분을 놓고 기도하십시오. 성령님, 어떤 관점으로 저렇게 설명을 하는 분도 있는데 저게 맞아요, 틀려요? 그리고 물어보셔서 성령님이 이끌어 주시고 해석해 주시는 대로 따라가서 사십시오. 그러나 물어보시나 마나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신앙생활 과정이니까 물어보시고 배우도록 성령님께 뭐 직접 들어보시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건 참 좋겠지요. 자아는 자신이 좋게 여기는 것에 따라 하나님을 섬기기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자아의 특성이 그렇습니다. 내가 볼 때 좋은 대로, 내가 볼 때 가장 합당한 대로, 내 눈에, 내 마음에 드는 대로 하려고 하는 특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마음에서 하는 건 안 된다고 맨날 말하지 않습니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질이 어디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본질이 나면은 소용없습니다. 나 만약에 본질이 나인 것이 이 하나님 말씀처럼 믿는다면 내가 하나님이 되는 거지요. 그건 죽을 일이고 큰일 날 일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은 혼의 껍질을 벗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는 뭐 껍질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껍질은 없는 겁니다. 없으나 어쨌든 혼이 영을 가로막고 있는 그 벽이, 그 칸이 쳐져 있는 칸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혼, 저 영 다음에 혼이고 혼 다음에 육이니까 그런 단계로 가는 것의 의미에서 혼의 껍질을 벗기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에 순종할 때마다 혼의 생각은 무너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순종할 때마다 혼의 생각이 무너진다고 합니다. 이 부분을 정말로 중요하게 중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의 경우 베드로가 자기의 혼으로부터 말했기 때문에 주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불러 육적 생명을 버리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베드로가 한 말이 사탄에게서 나온 것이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탄이 인간 자아의 생명을 어떻게 이용하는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죽음에 넘겨지지 않는 한 사탄은 효과적인 도구를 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거에서 그걸 깨뜨리고 그걸 부수지 않는 한은 계속 사탄은 도구로 그걸 삼고 도구로 그, 그가 가지고 있습니다. 사탄이 쥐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말한 것이지만 그는 사탄에게 이용당하고 있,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십자가에 달리시면 안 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게 다 사탄에서 하는 이야기죠. 왜냐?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니까. 그러나 사탄은 하나님의 계획을 알지요. 아니까 그 계획을 자꾸 못하게 깨트리려고 하는 겁니다. 베드로는 주님께 주님 자신을 불쌍히 여기라고 간청했지만 그는 이 간구가 원수에게서 나온 것인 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베드로는 혼적이고 육적인 사람일 수밖에 없는 상황을, 상태를 지금 나타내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뭐, 뭐가 좀 그럴듯하게 말을 한다고 그래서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럴듯한 말이나 그럴듯한 행위를 조금 했다 손쳐서 우리가 무엇이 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말이나 몇 마디 쓱쓱쓱쓱 하는 것이 좁은 길로 가는 것이고 천국 가는 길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진심으로 충성되이 정말로 충, 온전하게 그 사람들이 사, 그 사람이 삶을 살아들이고 그 믿음이 돼야 되고 신앙이 돼야 되는 것이지, 이건 뭐 대략적으로 막 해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꼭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거를 알을 때, 그것을 빨리 그 본질을 우리가 알을 때 우리가 깨달아지기 시작하고 알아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자꾸 그 귀하고 좋은 것 같은 생각이 드러났을 때도 본질이 어디지? 이게 어디서 왔지? 이게 뭐 누가 이거 보냈을까? 이런 걸 자꾸 돌아보고 이런 걸 생각하게 되지. 그렇지 않고 자기 스스로 자기 자아에서 움직이고 자꾸 자기 뜻대로 자기 좋은 대로 자기 계획대로 자꾸 움직여지기 시작하는 삶을 지금 오십 년, 육십 년 그 많은 시간을 살아왔던 사람들이 거기에서 떠나고 벗어나지 못한다고 하면 절대로 이 사람은 지옥까지, 지옥 갈 수밖에 없습니다. 좁은 길로 절대 못 가집니다.
그러니까 전에도 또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럼 이걸 어떻게 깨뜨릴 수 있습니까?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는 깨뜨릴 수 없습니다. 성령님께 깨뜨려 달라고 부탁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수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꼭 알으시고 그것을 성령님께 자꾸 부탁을 하시기, 부탁을 하시면 성령님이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왜냐? 우리가 진정으로 진심으로 그렇게 되고 싶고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걸 원해서 하나님이 좋아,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그 길로 가겠다고 그걸, 그게 가려고 그걸 원해서 자꾸 하나님한테 도움을 요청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못 본 척 하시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일은 없습니다. 왜냐? 제가 경험하고 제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절대 아니라는 걸 여러분 앞에 분명히 간, 저, 증명해, 저, 저, 증, 저, 증언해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과연 정말로 하나님이 볼 때에도 아, 이 녀석이 정말로 진정으로 진심으로 말하고 있네, 진실로 하네, 이것이 진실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것이 진심과 진심으로 신령한 마음으로 정말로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도우심을 진심으로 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요청을 한다면 왜 그게 안 되겠습니까? 이 진심에서 깨지면 다른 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가짜로 가식적으로 말하는데 영이신 하나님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보시고 대번 아시는데 오시겠어요? 안 오시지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뭐 오시겠습니까? 그냥 지나가는 소리로 그냥 그렇게 그런 일들을 설명해 준다 손쳐도 그렇게 살지도 않을 것이면서, 그럼 그 사람이 그렇게 살지도 않을 거 뭐하러 쳐요? 그 사람 넘어지고 그 사람 잘못되게 되는 일이나 더, 더 나빠지게나 만들어주는 일인데 그걸 하나님이 해주실 수 있겠나요? 그런 거 하나님 못 해주시는 거예요. 그건 안 해주셔야 당연하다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라는지 모르는데 저는 여러분한테 권해드리는 것처럼, 지금까지 권해드린 것처럼 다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입장에서 한번 그것을, 그 관점을 바라보십시오. 그래도 그게 합당하다면 물어보십시오. 근데 왜 안 주시냐고. 합당하지 않지요. 합당하지 않으니까 안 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셔서, 그러나 여러분한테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령으로 가면, 하나님의 사람, 영의 사람으로 가면 절대로 즐겁고 행복하고 편안하고 뭐, 뭐, 한없이 좋은 것 절대 아니라는 걸 꼭 단단히 마음을 먹으시고 그런 마음으로 그런 태도로 하나님께 부탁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절대로 뭐 돈이나 몇 푼 벌고 뭐 나 좋은 대로 나 하고 싶은 대로 되게나 해주고 이렇게 하시는 것이 영의 사람으로 되어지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미리 생각을 하시고 성령님을 구하시고 성령의 사람, 영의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고 그쪽 방향으로 돌이키시고 상, 그 방향으로 나아가시기를 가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